안녕하세요, 예봄티비의 예봄입니다. 오늘은 예담이 요플레 줘볼 건데요. 한번 뚜껑을 열어서 먹여줘 볼게요. 더 핥아볼래?
아니!
어?
나도 한번 먹여줄래. 나도 먹여줄래.
자.
하지 말라.
야, 그렇게 많이 주면 안 돼.
하지 마, 이 개!
조금, 수건 가지고 해야겠다.
수염났다.
닦아주고. 이렇게 구겨줘가지고 말아먹을걸요?
아, 조금씩 떼주는 거야, 조금씩.
음. 아주 조금씩 줘야 돼. 이제 막 처음 먹어보기 때문에.
아, 입술 좀 봐봐.
응. 물티슈 어딨지? 물티슈 주세요. 자, 치즈 줄 테니까 한번 먹어볼래?
자기 먹을 수 있을까?
얼음이 치즈, 얼음이 차차, 얼음이 차차,
느끼한가 봐.
얼음이 차,
느끼한가 봐.
얼음이 차. 여기에 있나? 엄마, 엄마, 치즈가 없어.
너무 커. 너무. 아직, 아직, 아직.
엄마 이거야? 엄마 이거야?
어.
어린이가 먹는 치즈야, 엄마?
음,
이거 어린이가 먹는 치즈야, 엄마?
음,
뭐라려고 하는데.
아빠, 저도 내일 치즈 먹어도 돼요?
네.
지금 먹어도 돼.
나도 치즈 먹을래.
나 치과했잖아.
먹고 치과
나도 치즈.
나도 줄래.
나도 치즈.
애기가 먹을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
엄마, 이거 어린이가 먹는 치즈야?
음.
엄마, 이거 어린이가 먹는 치즈야?
음. 누나가 요플레랑 치즈 줬는데 어땠어?
어,
응.
나쁘지 않았어?
너도 오랫동안 했으니까 나도 오랫동안 할래.
알았어. 밝아지고 있어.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
아, 너 씻고 와, 이혜경 이제.
나도 많이 지금 될 것 같아요.
이혜경 너 씻어, 빨리.
머리가 많이 길었네.
이혜경 너 씻고 가.
빨리! 천천히.
이혜경, 너 안 씻어?
알았어, 할게.
아니, 너 안 씻냐고.
알았어, 잡고 있을게. 보고 있을.
너 안 씻을 거냐고.
하지 말라.